우리 와부초 친구들, 쉬는 시간 모두 잘 쉬었나요? 그럼 좀 전 삼 교시에 배운 여름날 더운 날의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할 활동에 대한 설명을 보고 난 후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먼저 가사를 읽어봅시다. 일 절. 여름날 더운날 점심때 지나서 아가는 대청에 포근히 잠자고 바둑이 꾸벅꾸벅 봉당에 꾸벅꾸벅 낮잠을 자는데 시계는 벽에서 똑딱똑딱 똑딱똑딱. 대청과 봉당이 무엇인지 잠시 알아보겠습니다. 옛날 우리나라 집의 구조는 이런 모양이었습니다. 여기 마루라고 표시된 부분을 대청마루 혹은 대청이라고도 하고요. 마루 앞에 맨바닥인 공간을 봉당이라고 합니다. 아기는 대청에서, 바둑이는 봉당에서 졸고 있는 모습을 노랫말에 담았네요. 이번엔 이 절을 봅시다. 여름날 더운날 따가운 햇볕에 접시꽃 꽃밭에 힘없이 서 있고 호박꽃 능청능청 담장에 능청능청 늘어져 있는데 매미는 힘차게 맴맴맴맴 맴맴맴맴. 이 절의 능청능청이라는 말은 가느다란 막대기나 줄이 흔들리는 모양을 나타낸 말입니다. 이 절 역시 뜨거운 대낮의 풍경을 담고 있네요. 마지막 삼 절을 봅시다. 여름날 더운날 바람도 안 불고 쨍쨍한 불볕이 찌는 듯 더워서 사람들 더워 더워 모두 다 더워 더워 일손을 놨는데 뜸부기 소리만 뜸북뜸북 뜸북뜸북. 삼 절은 바람도 안 부는 더운 여름날 논에서 뜸부기 소리만 들리는 풍경을 담았네요. 여러분, 뜸부기가 어떤 동물인지 아나요? 요즘엔 보기 드문 뜸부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주로 논에서 많이 보이던 새인데요. 울 때 뜸북뜸북 운다고 하여 뜸북새로 불립니다. 교과서에서 노래에 나오는 장면을 찾아봅시다. 일 절은 어떤 내용이었죠?
맞아요. 대청에서 자는 아이와 봉당에서 자는 강아지에 대한 노랫말이 있었죠? 여기 있네요. 다음으로 능청능청 흔들렸던 접시꽃은 어디 있을까요? 맞습니다. 여기 아래에 있지요? 이번에는 맴맴맴맴 울던 매미를 찾아봅시다. 여기 나무에 있네요. 또 쨍쨍 내리쬐는 해는 어디 있지요? 여기 교과서 위에 있지요? 마지막으로 뜸북뜸북 울던 뜸부기. 여러분 찾았나요? 그렇습니다. 여기 날아가고 있네요. 참 잘했습니다. 여러분은 여름하면 어떤 장면이 떠오르나요? 뜨거운 햇살 아래 시끄럽게 울어대는 매미소리? 아니면 싱그러운 풀들과 그것을 흠뻑 적시는 세찬 빗줄기? 어떤 것이라도 좋습니다. 우산을 때리는 빗소리도 내가 좋아하는 수박이나 아이스크림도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표현하고 싶은 여름의 주제를 다양한 모양의 선으로 활동지에 그려봅시다.
자, 이제 직접 해봐야 하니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학습꾸러미 봉투 안에 있는 흰 도화지와 색연필이나 네임펜 등 다양한 색칠 도구를 준비해주세요. 화면을 잠시 멈추고 준비해봅시다. 흰 도화지에 이제 진짜 여름날을 다양한 점, 선, 색, 모양 등으로 표현해 보아야 하는데요. 아직 어려운 친구들을 위해 와쌤이 몇 가지 예를 더 보여주도록 할게요. 여름 하면 떠오르는 햇빛, 수박, 매미 소리를 이렇게 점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요. 세모, 네모, 동그라미 등 다양한 모양과 다양한 색깔로 이렇게 사람이나 수박 또는 나무를 그린 예시도 있답니다. 이번에는 색이나 점은 사용하지 않고 오로지 선으로 그린 그림인데요. 꼭 이렇게 무엇을 나타내었는지 그 형태가 나타나지 않아도 좋아요. 잠깐 이 그림을 볼까요? 이 그림이 무엇을 나타낸 것 같나요? 이 그림은 우주 라는 작품인데 우리나라 미술 작품 중에 가장 비싼 작품이에요. 이 작품이 무엇을 그렸는지 한눈에 알 수 있었나요? 아니죠. 이렇게 여러분도 나타내고자 하는 모양이 정확히 드러나지 않아도 좋으니 여름을 나의 느낌대로 점, 선, 모양, 색 등으로 표현해 보아요. 와와쌤이 좀 전에 배운 여름날 노래를 다시 들려줄 테니 노래 가사에서 나온 이런 부분을 그림으로 표현해도 좋고 노래 가사에는 나오지 않지만 여름 하면 떠오르는 것을 점, 선, 색, 모양 등으로 나타내 보아도 좋아요.
여름날 더운 날 점심때 지나서 아가는 대청에 포근히 잠자고 바둑이 꾸벅꾸벅 공당에 꾸벅꾸벅 낮잠을 자는데 시계는 벽에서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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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여름날 더운 날 따가운 햇볕에 접시꽃 꽃밭에 힘없이 서 있고 호박꽃 능청능청 담장에 능청능청 늘어져 있는데 매미는 힘차게 맴맴맴맴 매야 매야 맴맴 맴매암. 여름날 더운 날 바람도 안 불고 쨍쨍한 불볕이 찌는 듯 더워서 사람들 더워 더워 모두 다 더워 더워 일손을 놨는데 뜸부기 소리만 뜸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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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뜸북.
자, 와와쌤은 이렇게 그려보았어요. 와와쌤보다 우리 와부초 친구들은 창의력이 훨씬 더 높은 친구들이니까 더욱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고 와쌤과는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해요. 모두들 끝까지 열심히. 알죠? 그럼 안녕.
여름날 더운 날 점심때 지나서 아가는 대청에 포근히 잠자고 바둑이 꾸벅꾸벅 공당에 꾸벅꾸벅 낮잠을 자는데 시계는 벽에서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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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여름날 더운 날 따가운 햇볕에 접시꽃 꽃밭에 힘없이 서 있고 호박꽃 능청능청 담장에 능청능청 늘어져 있는데 매미는 힘차게 맴맴맴맴 매야 매야 맴맴 맴매암. 여름날 더운 날 바람도 안 불고 쨍쨍한 불볕이 찌는 듯 더워서 사람들 더워 더워 모두 다 더워 더워 일손을 놨는데 뜸부기 소리만 뜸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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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뜸북.